제가 말씀드리는 정의로운 통합이란 정의와 상식에 기반한 법률과 또 도덕에 기반한 모두가 동의할 수 있는 구성원들이 함께 가는 것입니다.
이재명 대통령이 진정한 통합이란 내란 세력을 척결하는 것이라는 뜻으로 대국민 담화에서 말했습니다.
그 성명에서 말씀하신 것 중에 정의로운 통합이라는 단어가 눈에 띄었는데요. 그 야당에서는 뭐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좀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고 내부 갈등도 있는 상황인데 대통령께서 생각하시는 정의로운 통합의 범위는 어디까지인지 그리고 앞으로 좀 어떻게 실천해 나가실 계획인지 여쭙습니다.
제가 자주 말씀드렸지만 대통령의 역할은 제일이 국민 통합입니다. 제가 빈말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대통령이 되는 순간부터는 대한민국 국민 모두를 대표합니다. 그런데 이 통합을 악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전에도 제가 예를 들었지만 백 개를 훔치던 도둑한테 통합의 명분으로 한 오십 개씩만 훔쳐라. 같이 가자. 좀 덜 훔쳐라. 이렇게 하는 게 통합은 아니죠. 근데 이 통합을 자꾸 악용해가지고 우리의 악행을 반은 용납해줘야 되지 않냐. 일단 벌어진 일인데 다 덮고 가야지. 앞으로 우리가 뒤에서 하는 거는 그때 가서 또 따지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. 이건 통합이 아니죠. 아까 말씀드린 봉합입니다. 그래서 제가 정의로운 통합이란 봉합 아닌 통합을 말하는 것이다.